예수님은 유대인들과 로마인들 모두에게 이 세상에서 당할 수 있는 모든 조롱을 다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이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믿을 수 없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안식일이 지난 다음 날 새벽 시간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준비해둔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무덤 앞에 도착하자 땅이 흔들리면서 지진이 벌어져요. 그때 천사들이 나타나가지고 무덤을 막아놓았던 그 돌을 굴려서 무덤 문을 여는 거예요. 천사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들아, 너희가 나사렛 예수를 찾아왔다는 것을 내가 안다. 그런데 그분은 여기 계시지 않고 이미 살아나셨다. 유대인들은 인간은 한 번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난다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도 십자가에 죽었으므로 모든 것이 끝났고 자기들이 완벽하게 승리했다고 자신만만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인간의 모든 생각을 뛰어넘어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부활이라고 하는 엄청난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사람들이 도대체 믿을 수 없는 놀라운 사건이었지만 분명한 사실이었고, 그리고 그 사실을 가르쳐주면서 주님은 죽음 이후의 세계 또 다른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것과 그 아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음이 온 것처럼 예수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부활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준 어마어마한 사건, 그 사건이 이루어진 날이 바로 부활절입니다. 그렇다면 이 부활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일까? 마태복음 28장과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인간을 대표해서 죽으셨던 예수님은 스스로 살아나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살리셔서 살아나셨습니다. 왜? 나를 살리신 하나님은 너희도 살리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부활이 있다고 믿는 사람들만 다시 살리신다는 거예요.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사는 놀라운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는 우리 성도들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